자, 정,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오늘 사십칠 항부터 어, 하면 되게 되죠. 자, 삼 번 마리아는 종말에 나타날 위대한 성인들에게, 성인들에게 더욱 필요하다. 자, 사십칠 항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 일들이 특히 세상 끝날 일이 있을 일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어떤 일은 머지않아 일어날 것이다. 왜냐하면 이것은 드랑띠 신부가 쓴 전기에서 어느 한 영혼에게 이미 계시된 것처럼 하느님께서 마리아와 더불어 작은 관목들을 능가하는 레바논의 삽목처럼 성덕에 있어서 대부분의 다른 성인들을 훨씬 능가할 큰 성인들을 키우실 것이기 때문이다. 사십팔 항도 읽겠습니다. 시작. 은총과 열성으로 가득 찬 이 위대한 영혼들은 사방에서 미쳐 날뛰는 하느님의 적들을 대항하기 위해 선택된 이들이다. 이들은 특히 마리아께 대한 깊은 신심으로 마리아께 봉헌되어 마리아의 빛을 받고 그분의 자양분으로 키워지고 그분의 정신으로 인도되며 그분의 팔로 부축되어 그분의 보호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한 손으로는 싸우고 다른 한 손으로는 건설할 것이다. 그들은 한 손으로는 이단자들과 이단자들, 이교들과 분열을 일으키는 이교론, 우상숭배와 그들의 우상들, 우상론을, 죄인들과 그들의 불경한 행동을 으스러뜨리고 없애버릴 것이며, 다른 한 손으로는 참된 솔로몬의 성전과 신비로운 하느님의 도시를 건설할 것이다. 그것은 마리아의 왕국을 말하는 것이다. 교부들은 마리아를 솔로몬의 성전 또는 하느님의 도시라고 부르고 있다. 성인들은 말과 표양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을 마리아께 대한 참된 신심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이들에게는 많은 원수들이 대항하여 몰려올 것이지만 한편 하느님만을 위한 많은 승리와 영광도 얻게 될 것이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빈첸시오 페리의 성인에게 계시하신 것으로 성인은 그 사실을 자신의 저서에서 세밀하게 기록하였다.
이것은 시편 오십구 장에서 성령에 의해 이미 예언된 것이다. 그리하여 야곱의 후손을 다스리는 이가 하느님이심을 땅끝까지 온 세상에 알리소서. 해만 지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대며 성안을 여기저기 쏘다닙니다. 세상 끝날에 사람들은 자신들을 회개시키고 정의에 주린 이들을 채워줄 도시를 발견할 것인데 그 도시는 다름 아닌 성령에 의해 하느님의 도시라고 불리는 지극히 거룩한 동정녀이시다. 읽느냐고 고생했어요. 자, 여기 사십팔 항 중간에 보면 교부들은 마리아를 솔로몬의 성전 또는 하느님의 도시라고 부르고 있다. 찾았어요? 예, 여기랑 성인들은 말과 표양으로 모든 사람, 세상 모든 사람들을 마리아께 대한 참된 신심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이들에게는 많은 원수들이 대항하여 몰려올 것이지만 한편 하느님만을 위한 많은 승리와 영광도 얻게 될 것이다. 여기 이 부분 줄치면 됩니다. 자, 모든 성인들은 어, 어떤 분들이냐? 악과 싸우면서 또 이 악에 대항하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또 무엇을 하시는 분이시냐? 모든 사람들을 성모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지니고 있다. 성인들이 그렇게 활동하고 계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 사십팔 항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요, 오십, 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세상 끝날에 사람들은 자신들을 회개시키고, 예, 여기부터 마지막 거룩한 동정녀이시다. 여기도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성령에 의해 하느님의 도시가 세워지게 될 것인데 바로 그 도시가 바로 성모님 자신이다 라고 루도비코 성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도시, 그러니까 하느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 예, 바로 그, 그 자체가 바로 성모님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성모님과 분리시켜서 이야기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의 도시 자체가 바로 성모님 자체이다 라고 루도비코 성인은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예, 성모님이 모든 미, 믿음의 모범이시고 하느님을 사랑하게 될 때 결국에는 우리 모습이 어떻게 되는지 성모님이 다 보여주고 계시죠. 그리고 그런 하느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이들이 있는 하느님의 도시, 그 도시 자체가 바로 성모님의 모습과 같다. 이만큼 성모님에 대한 사랑은 하느님에 대한 사랑에서 여러분들 어, 분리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루도비코 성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십구 항부터 오늘 저기 뭡니까? 오십 항까지 뛰어야 됩니다. 자, 제삼 절 세말에 드러날 마리아의 섭리적인 역할 사십구 항 읽겠습니다. 시작. 인류 구원은 마리아를 통하여 시작되었고 또 마리아를 통하여 완성되어야 함에 틀림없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태어나실 때 마리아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다. 그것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인류가 마리아에게 너무 지나치게, 너무 강하게, 또 너무 분별 없이 집착하여 진리에서 멀어지는 것을 하느님께서 염려하셨기 때문이다. 그 당시 사람들이 벌써 마리아를 알고 있었더라면 지존하신 분께서 친히 부여하신 마리아의 아름다움에 현혹되어 지나치게 집착할 우려가 많았다. 사실 아레오파고의 재판관인 디오니시오는 마리아를 처음 보았을 때 그 신비로운 매력과 비할 데 없는 아름다움에 현혹되어 자신이 참된 길을 신앙이 깨우쳐 주지 않았더라면 마리아를 한 여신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른다고 기록하고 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는 마리아도 정배인 성령에 의해서 명백히 드러날 것은 틀림없다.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는 이제 성령께서도 당신의 정배이신 마리아를 복음 전파가 시작된 뒤로 지금까지처럼 별로 드러나지 않게 하실 필요가 더 이상 없게 된다. 그것은 성령에 의해 마리아가 알려지게 됨으로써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고 또 모든 사람들은 마리아를 통하여 그분을 섬기고 사랑해야 하기 때문이다. 자, 사십구 항에서 이야기하는 핵심은 하느님은 처음부터 성모님을 세상에 드러내지 않으셨다라는 내용으로 시작이 돼요. 그런데 하지만 종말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자, 밑에서 한 삼분의 일 지점 중에 보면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는 찾았어요? 예, 여기서부터 줄을 치시면 됩니다. 마리아도 정배인 성령에 의하여 명백히 드러날 것은 틀림없다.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는 이제 성령께서도 당신의 정배이신 마리아를 복음 전파가 시작된 뒤로 지금까지처럼 별로 드러나지 않게 하실 필요가 더 이상 없게 된다.
자, 그것은 성령에 의해 마리아가 알려지게 됨으로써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고 또 모든 사람들은 마리아를 통하여 그분을 섬기고 사랑하게 해야 하기 때문이다. 종말 때에는 성모님이 명확하게 드러나게 되, 될 것이다 라고 루도비코 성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모님을, 성모님께서 드러나시게 되는 이유가 성모님이 하느님이시다, 이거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누차 강조했죠? 성모님은 예수님의 모든 신비를 다 설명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 그래서 성모님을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게 되고 또 예수님을 모든 사람들이 주님으로 알아보게 된다. 이게 종말 때에 벌어질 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모님 사랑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된다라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어, 또 오십 항입니다. 힘들죠? 그래도 여기까지 떼야 돼요. 자, 일 번 재림을 위한 마리아의 역할과 이유들. 자, 오십 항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는 세상 마지막 시기에 당신이 창조한 조물 중에 걸작품인 마리아를 만민 앞에 드러내 보이기를 원하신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일 번 마리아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지극히 겸손하여 숨어 살았으며 자신을 티끌보다도 더 하찮게 여겼고 하느님과 사도들과 복음사가들로부터 자신을 드러내지 않도록 허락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 번 마리아가 이 세상에서는 하느님의 은총의 걸작품이었고 하늘에서는 그 영광에 의하여 하느님의 걸작품이므로 하느님께서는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당신의 이 업적이 찬미와 칭송을 받기를 원하신다. 삼 번 마리아는 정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앞서 비추는 샛별이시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더욱 잘 알려지고 보여지기 위해서는 마리아가, 마땅히 마리아가 알려지고 보여져야 한다. 사 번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으로 세상에 내려오신 길이므로 그분의 재림 시에도 비록 방법은 다르겠지만 역시 마리아를 통하여 오실 것이다. 오 번 마리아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발견하는 확실한 방법이며 안전하고도 빠르며 티없는 길이시다.
그러므로 성덕으로 나아가려는 영혼들이 마리아를 통하지 않고는 그리스도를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마리아를 찾아내는 사람은 생명을, 즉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된다. 그러나 마리아를 찾지 않고서는 생명을 찾아낼 수가 없고 그분을 알지 못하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낼 수가 없다. 왜냐하면 알지 못하는 물건은 찾지도 않고 가지고 싶지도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서 더욱더 알려지고 그분께 큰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마리아가 그 어느 때보다도 더욱 많이 알려져야 한다. 육 번 마리아는 세상 마지막 시기에 자비와 권능과 은총에 의하여 더욱 뚜렷이 나타날 것이다. 마리아는 회개하여 교회로 돌아오는 불쌍한 죄인들과 탈선한 사람들을 자비로서 따뜻이 받아들일 것이다. 유혹과 협박으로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고 멸망케 하며 하느님께 반항하는 적들에 대해서 마리아의 위대한 권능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또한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익을 위하여 싸울 그분의 충실한 종들과 용맹한 병사들의 용기를 북돋우고 부축해 주기 위하여 은총으로 분명히 나타나실 것이다. 칠 번 특히 마지막 시기에 마리아는 그 악마와 그 앞잡이들에게는 질서정연한 군대처럼 무서운 존재일 것이다. 그때의 영혼을 멸망시킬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을 것을 깨달은 악마들은 날마다 있는 힘을 다하여 사람들을 타락시키기 위하여 무시무시한 박해를 가할 올, 가해 올 것이다. 올 것이며 특히 굴복시키기 힘든 마리아의 충실한 종들과 참된 자녀들을 목표 삼아 맹렬한 공격을 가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 돼지겠네요. 자, 자, 이 오십 항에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 바로 여러분들 사 번입니다. 사 번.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으로 세상에 오신 길이므로, 그죠? 예수님이 성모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잖아요. 그분의 재림 시에도 비록 방법은 다르겠지만 역시 마리아를 통하여 오실 것이다. 하느님이, 예수님이 처음에 우리에게 오셨던 방법처럼 재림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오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모님은 재림 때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오시는 그 방법이었던 성모님을 재림 때 마지막 모습으로 드러내시겠죠. 그리고 재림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세상 종말이 가까워진다는 걸 악마들이 아니까 가만히 안 있겠죠.
그렇지만 하느님께서는 성모님을 예수님 오시기 전에 먼저 드러내심을 통해서 사람들이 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성모님의 보호를 받게 하실 것이다. 예. 이 일 번부터 육 번에 관련된 이, 이 모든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사상이 바로 이 사 번이에요. 사 번. 하느님은 성모님을 통해서 구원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의 완성도 성모님을 통해서 완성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모님을 본받고 성모님을 배우려고 하고 성모님 안에 머물고 성모님께 도움 청하는 거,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향하는 길이라는 거, 이 루도비코 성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지금까지 읽은 내용들 한번 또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